안녕하세요. 사경의 넷째 날입니다. 많이 피곤하시죠? 그래도 우리 힘을 내어서 말씀 듣고 또 새해 은혜를 받고 새롭게 살아가 보자고요. 십자가 앞에 선 예수님의 눈을 보라 네 번째 편, 한편 강도 이야기입니다. 한편 강도, 회심한 강도, 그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회심했던 한 강도에 대한 말씀, 누가복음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육 장을 읽어보시길 바라고, 특별히 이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집중적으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강도를 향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뭐 행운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왜요? 평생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살다가 마지막에 회심하고 구원받고 하늘나라에 간 사람이기 때문에 행운아래요. 만약에 그런 의미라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불행아입니다. 행운아일 수가 없죠. 왜요? 평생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구원의 복을 누리며 살아보질 못한 거잖아요. 그거 어떻게 행복일 수 있겠어요? 불행이죠. 또 누군가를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고 싶잖아요. 이 땅에서 그렇게 자신을 구원해 주신, 그것도 마지막 순간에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위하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떠나야만 했어요. 이 강도의 마음 가운데 이게 행복으로 작용하겠습니까? 불행으로 작용하겠습니까? 아쉬움이겠죠. 일찍 구원받았다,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, 그래서 일찌감치 구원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, 그리고 사랑하는 주님을 위하여 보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것, 이것 자체가 행복 아니겠어요? 그래서 평생 죄짓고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회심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사람은 행운아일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이 사람이 행운아인 것만큼은 틀림없어요. 왜요? 첫 번째, 정말 마지막 순간에 그 구원을 받았잖아요. 바로 그 순간 지나고 나면은 영원한 형벌이 찾아올 텐데 그 순간에 구원을 받은 거예요. 그것도 원샷, 원킬, 한 번 찾아온 기회를 그대로 받은 거잖아요. 유다 우리들이 살펴보았던 것처럼 여러 차례 기회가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들지 못하였잖아요. 그런데 이 한편 강도, 한 번 찾아온 기회를 그대로 붙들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.
이게 행운아인 거죠. 이것이 복인 거죠. 마지막 순간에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. 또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, 이것이 이 사람이 그 행운아이고 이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증거 아니겠습니까? 성도 여러분, 한 편 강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명확하게 깨닫습니다. 이렇게 일평생 죄만 짓고 살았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돌이키는 자를 주님은 받아주시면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. 일평생 죄를 지을 수는 있었지만 그 죄의 값을 하나도 지불하지 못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낙원으로 데려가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. 믿음으로 하나님 붙들며 나아가는 자를 주님은 이렇게 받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한편 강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깨닫게 돼요. 그래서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주님에게 다가가 용서를 구하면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. 우리는 특별히 이렇게 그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 땅에서 구원의 복을 실제로 누리며 살아가는 거고요. 동시에 그가 할 수 없었던 것, 손발의 그 움직임을 통하여서 사랑하는 주님을 위하여 한번 봉사하고 싶었던 것, 마음껏 섬기고 싶었던 것, 그거를 할 수 없게 되었는데 우리에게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오늘 저녁에도 우리들이 말씀 듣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정말 행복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은 생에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마음껏 주님 섬기며 살아가는 자들 되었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께 마음껏 사랑받고 인정받으며 살아가시면서 말이에요. 모두들 조금 힘들어도 힘을 내봅시다. 저녁 여덟 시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